브롤러들의 현실 나들이
고양 어린이 박물관으로 go go!
우리가 여기 왜 왔지?
매듭 묶기를 배우러 왔지?
여긴 어딘데?
고양 어린이 박물관.
근데 박물관에서 매듭을 만든다고?
응, 추석 특집으로 한대.
매듭을 만들면 뭐가 좋은데?
저 매듭은 평소에 팔찌로 차고 다니다가 위급할 때 풀러서 사용할 수 있대. 우리가 코브라 매듭을 만들 건데 저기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어.
아, 나 최고봉은 재밌더라.
집중해서 보라고.
<laughs> 폭탄 던지는데도 도움이 되나?
할아버지, 이거는 폭탄이랑 아무 상관없어요.
아하, 저 매듭을 내 우산에 장식해볼까? 아, 근데 저기 숫자 사는 도대체 뭐야? 아, 정말 너무 어렵네.
이해만 살짝 하세요.
아, 이해는 살짝 했어요.
확실한가?
This ain't my
자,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끈을 선택해. 그럼 끝부분은 줄이 풀리지 않게 불로 고정을 시켜주실 거야. 나는 이 줄로 선택했어. 난 이 색깔이 마음에 드는데?
자, 우리 한번 매듭을 묶어보자.
어, 이 장면은 바운티? 먼저 버클에 끈을 묶어줘야 돼. 아, 내 손은 표창 던질 때만 빼는데.
더 그래, 끈을 고정한 후엔 매듭 묶기를 시작할 거야.
버클 부분에는 고정을 시켜서 움직이지 않게 해야지 매듭이 잘 묶인다고. 레온, 넌 손 대신 입으로 묶는구나? 벌써 난 이만큼이나 묶었다고.
아, 내 팔, 내 팔! 구경만 했는데 팔이 부러졌다. 드디어 완성했다고! 곰돌이 수고했어.
다이너 씨, 팔은 제가 집에 가서 고쳐드릴게요. 이게 바로 코브라 매듭이랍니다. 매듭 묶기가 끝난 후 우리는 설문조사를 했어요. 저는 잠시 고민을 했지만 그냥 모두 매우 좋음으로 했어요.
재미있어 다람쥐. 매듭 묶기를 배워서 생존 확률이 늘어난 것 같아. 다람쥐.
난 다음번엔 고양 어린이 박물관에 오면 아이크로에서 바운티를 하고 싶어.
얘들아, 바운티는 브롤스타즈에서나 하렴. 그럼 와글팸의 구월 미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빠이쭌!
El Primo.
영상을 잘 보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클릭 클릭!